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선 후기의 실학자 정약용 선생의 삶에서 얻을 수 있는 귀중한 인생 교훈들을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정약용 선생은 학문적 업적뿐만 아니라 그의 삶 자체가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스승과 같습니다. 저와 함께하는 동안 정약용 선생의 지혜를 탐구하며 우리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배움에는 끝이 없다. 끊임없는 자기 연마. 정약용 선생은 오백여 권에 달하는 방대한 저술을 남길 정도로 끊임없는 학문 탐구에 매진했습니다. 그는 유배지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학문에 정진하며 자신의 지식을 더욱 깊고 넓게 확장해 나갔습니다. 그의 삶은 배움에는 끝이 없다는 것을 몸소 보여줍니다. 우리 또한 정약용 선생처럼 어떤 환경에서도 배움을 멈추지 않고 자기 연마에 힘써야 합니다. 책을 읽고 강연을 듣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켜 나가야 합니다. 이. 실생활 중시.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학문. 정약용 선생은 백성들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학문을 추구했습니다. 그는 농업, 의학, 건축 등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연구하며 백성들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의 대표적인 저서인 목민심서는 백성을 다스리는 관리들이 어떻게 백성을 위해 봉사해야 하는지를 상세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정약용 선생처럼 자신의 지식과 능력을 사회에 기여하는 데 사용해야 합니다. 자신이 가진 재능을 활용하여 주변 사람들을 돕고 사회 문제 해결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삼. 긍정적 마음 유지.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기. 정약용 선생은 십팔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유배 생활을 했습니다. 유배지에서의 삶은 고독하고 힘들었지만 그는 절망하지 않고 학문 연구와 저술 활동에 매진했습니다. 그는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며 자신의 역경을 극복해 나갔습니다. 우리 또한 정약용 선생처럼 어떤 어려움에 직면하더라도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해야 합니다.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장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긍정적인 태도로 삶에 임해야 합니다. 사. 존중하는 마음. 타인에 대한 깊은 이해와 공감. 정약용 선생은 인간 존중의 정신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을 존중하고 이해하며 타인의 아픔에 공감하는 따뜻한 마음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는 백성들의 어려움을 직접 듣고 해결하기 위해 노력했으며 그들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 자신의 지식과 능력을 아낌없이 쏟았습니다. 우리 또한 정약용 선생처럼 타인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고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서로 돕고 협력하는 관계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오. 끊임없는 성찰. 매일 자신을 돌아보기. 정약용 선생은 매일 자신의 행동과 생각을 되돌아보며 반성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개선하기 위해 노력했으며 끊임없는 자기 성찰을 통해 더욱 성숙한 인간으로 성장해 나갔습니다. 우리 또한 정약용 선생처럼 매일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자신의 행동과 생각을 되돌아보고 잘못된 점은 반성하고 개선해야 합니다. 자기 성찰을 통해 더욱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육. 초심 잃지 않기. 처음의 마음을 기억하며 나아가기. 정약용 선생은 항상 처음의 마음을 잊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초심을 되새기며 학문 연구와 백성을 위한 봉사에 매진했습니다. 그는 권력과 명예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신념을 지키며 올바른 길을 걸어갔습니다. 우리 또한 정약용 선생처럼 초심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처음 가졌던 꿈과 목표를 기억하고 어려움 속에서도 초심을 잃지 않고 꾸준히 노력해야 합니다. 칠. 솔선수범하는 자세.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기. 정약용 선생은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주장하는 바를 몸소 실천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모범을 보였습니다. 그는 백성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직접 현장에 뛰어들어 문제를 해결했으며 자신의 지식과 능력을 아낌없이 나누었습니다. 우리 또한 정약용 선생처럼 솔선수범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자신이 말하는 바를 행동으로 실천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팔. 유연한 사고. 고정관념을 버리고 새로운 시각 갖기. 정약용 선생은 고정관념에 얽매이지 않고 유연한 사고를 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학문 방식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학문 분야를 개척했으며 서양의 과학기술을 받아들여 자신의 학문에 접목시키기도 했습니다. 우리 또한 정약용 선생처럼 유연한 사고를 가져야 합니다. 고정관념을 버리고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합니다. 구. 감사하는 마음. 작은 것에도 감사하며 행복 찾기. 정약용 선생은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는 유배지에서의 어려운 생활 속에서도 자연의 아름다움과 작은 기쁨을 발견하며 감사했습니다. 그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삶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행복을 찾았습니다. 우리 또한 정약용 선생처럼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고 작은 것에도 만족하며 행복을 찾아야 합니다. 십. 나눔의 실천. 가진 것을 나누며 함께 성장하기. 정약용 선생은 자신이 가진 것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지식과 능력을 아낌없이 나누었으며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는 나눔을 통해 함께 성장하는 사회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우리 또한 정약용 선생처럼 나눔을 실천해야 합니다. 자신이 가진 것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함께 성장하는 사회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십일. 자녀 교육에 대한 조언. 정약용 선생은 자녀 교육에 있어서도 깊은 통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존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자녀가 스스로 설 수 있도록 한 걸음 물러서는 용기가 필요함을 역설하며 지나친 간섭과 도움은 자녀의 자립심을 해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통제의 습관을 버리고 자녀의 선택을 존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가르침은 오늘날 우리 부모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자녀를 믿고 존중하며 스스로 성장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이. 마음 수양과 자기개발. 정약용 선생의 철학은 마음을 다스리고 삶을 돌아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그의 가르침을 따르면 편안하게 마음을 정돈하고 현재를 긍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는 끊임없는 자기 성찰과 수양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삶을 채워나갔습니다. 우리 또한 정약용 선생처럼 마음을 다스리고 자기 개발에 힘쓰며 더욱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십삼. 인간관계에 대한 지혜. 정약용 선생은 인간관계에 대한 깊은 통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명언들은 인간관계, 자기성찰, 위기 극복 등에 대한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그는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실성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진실된 마음으로 상대를 대하고 서로 존중하며 소통하는 것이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비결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또한 정약용 선생의 지혜를 본받아 진실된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서로 존중하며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십사. 삶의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기. 정약용 선생은 매 순간을 가치 있게 살고 후회 없이 현재를 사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시간이 덧없이 흘러감을 안타까워하며 매 순간을 활용하여 자신의 목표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우리 또한 정약용 선생처럼 삶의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고 후회 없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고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십오. 어려움 속에서도 배움을 멈추지 않기. 정약용 선생은 유배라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배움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그 시간을 활용하여 학문 연구에 매진하고 수많은 저서를 남겼습니다. 그의 끊임없는 학구열은 우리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우리 또한 정약용 선생처럼 어려움 속에서도 배움을 멈추지 않고 자신의 역량을 강화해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배우고 성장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꾸준히 노력해야 합니다. 십육. 실용적인 학문을 추구하기. 정약용 선생은 백성들의 삶에 도움이 되는 실용적인 학문을 추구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이론적인 지식에 머무르지 않고 실제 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학문을 연구했습니다. 그의 실학사상은 당시 사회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우리 또한 정약용 선생처럼 실용적인 학문을 추구하고 자신의 지식을 사회에 기여하는 데 활용해야 합니다. 자신이 배운 것을 실제 생활에 적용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십칠. 낡은 관습에서 벗어나기. 정약용 선생은 낡은 관습과 제도에서 벗어나 새로운 것을 창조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당시 사회의 모순을 비판하고 개혁을 주장하며 새로운 사회를 건설하고자 했습니다. 그의 혁신적인 사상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우리 또한 정약용 선생처럼 낡은 관습에서 벗어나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통해 사회를 발전시켜 나가야 합니다. 열여덟. 자신의 신념을 굳게 지키기. 정약용 선생은 자신의 신념을 굳게 지키며 살아갔습니다. 그는 권력과 압력에 굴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을 당당하게 밝혔으며 옳다고 믿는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의 강직한 성품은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았습니다. 우리 또한 정약용 선생처럼 자신의 신념을 굳게 지키고 옳다고 믿는 것을 실천하며 살아나가야 합니다. 어떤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자신의 가치를 지키며 살아가야 합니다. 십구. 끊임없이 자신을 혁신하기. 정약용 선생은 끊임없이 자신을 혁신하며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그는 자신의 부족한 점을 인정하고 개선하기 위해 노력했으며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배우는 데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끊임없는 자기 혁신은 우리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우리 또한 정약용 선생처럼 끊임없이 자신을 혁신하고 발전시켜 나가야 합니다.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며 성장해야 합니다. 이십. 역사의 교훈을 잊지 않기. 정약용 선생은 역사의 교훈을 잊지 않고 과거를 통해 미래를 예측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역사 속에서 배우고 깨달음을 얻으며 자신의 삶에 적용했습니다. 그의 역사에 대한 깊은 이해는 우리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우리 또한 정약용 선생처럼 역사의 교훈을 잊지 않고 과거를 통해 미래를 준비해야 합니다. 역사 속에서 지혜를 얻고 더욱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정약용 선생의 삶은 우리에게 끊임없는 배움과 성장의 중요성, 실용적인 학문의 가치, 긍정적인 마음의 힘, 타인에 대한 존중과 공감, 자기 성찰의 필요성, 그리고 나눔의 기쁨을 깨닫게 해줍니다. 이 모든 가르침을 가슴에 새기고 실천한다면 우리 모두 더욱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